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한국 사회에서 가장 두려운 이름이 무엇입니까? 김정은입니까? 일본입니까? 문재인입니까? 저는 현재는 민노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민노총이 가장 두렵고 공포스러운 이름입니다. 법과 질서에 관한 한 이 나라의 대통령은 민노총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민노총의 끔찍한 폭력에 관한 뉴스가 오늘 아침 또 하나 터져나왔습니다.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내에 있는 협력업체의 사무실에 민노총 조합원 2명이 쳐들어가서 해고된 동료 3명을 재고용하라고 위협하면서 70분 동안이나 사장을 감금하고 협박했습니다. 저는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 2일 국무회의에서 광화문에 설치된 우리 공화당 천막을 철거하는 과정에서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격렬하게 저항을 했는데 그들이 물리력을 사용을 했는데 현행범이었다. 왜 출동한 경찰들이 현행범을 바로 진압하지 않았는가? 라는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저 문재인 대통령에게 묻겠습니다. 문 대통령의 주말은 평안합니까? 우리 공화당의 천막, 우리 공화당 당원들이 천막 철거에 저항한 것이 더 심각합니까? 아니면 사장을 상대로 민노총 조합원들이 행사하는 감금과 협박이 더 심각합니까? 법과 질서의 측면에서 어느 사건이 더 중대합니까? 문 대통령은 주말이 편안합니까? 문 대통령은 그 좋은 집에서 한국 최고의 식사를 즐기면서 정원을 거니면서 또 저녁에는 상춘재에서 와인 한잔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대통령이 청와대 내에서 그렇게 호의호식하는 동안에, 아니 와인을 마시면서 무슨 얘기를 또 할까요? 김정숙 여사와 다음번 국빈 방문은 어디로 가지? 이거 얘기하지 않을까요? 대통령의 주말은 그렇게 기름지고 윤택하고 편안할지 모르지만 민노총 폭력의 뉴스를 접하는 많은 기업인들과 국민들은 불안합니다. 대한민국의 기업들은 내부적으로는 민노총 조합원들에게, 바깥으로는 앞으로 일본의 보복 사태가 확산이 되면 대기업뿐만 아니라 협력 하청업체들, 거기에 종사하는 정규직, 비정규직 근로자들, 서민계층들이 그 피해를 입게 됩니다.
내우외환, 안으로는 민노총, 바깥으로는 일본. 그런데 대통령 혼자 편안합니까? 뇌와 가슴과 위장이 충만하고 따뜻합니까? 시청자 여러분, 이즘 지난달 26일 터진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협력업체 사장에 대한 폭행은 내용이 지난번 7개월 전의 유성기업 폭력 사태와 거의 유사할 정도로 끔찍합니다. 우선 이 해고권, 고용권, 이 경영주의 고유의 권한을 이것을 협박을 하면서 기업 사정이 어려우니까 3명을 해고했을 것 아니겠습니까? 그 3명을 재고용해라, 당장 여기서 재고용 계약서를 써라 라고 70분이나 감금을 하면서 깨진 화분으로 위협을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컴퓨터, 모니터, 전화기 이런 것들을 바닥에 내던졌다고 합니다. 또 하나 유성기업 폭력 사태와 거의 유사한 것은 경찰이 20명이나 출동을 했는데 20분 동안 그 감금한 방을 들어가지 못했다고 합니다. 왜냐, 회의용 탁자 같은 걸로 안에서 이 두 명의 조합원이 문을 막아놓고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는 상상만 해도 끔찍합니다. 흥분한 조합원들이 평상시에는 성상이 그렇지 않다 하더라도 사태에 흥분한 조합원들이 너 죽고 나 죽자라는 식으로 사장에게 위해를 가했더라면 그 위해가 끔찍한 이 사장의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상황에까지 이르렀다면 무슨 일이 생길 뻔했습니까? 아니, 그런 비상 상황에 경찰이 출동하고도 20명이나 출동하고도 20분 동안 그 문 하나 돌파하지 못했습니다. 아니, 이게 경찰입니까? 민간업체에서 고용을 하는 용역업체 직원들도 이렇게 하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까지 문 하나 깨부수고 들어가지 못해서 사장의 생명이 아주 지극히 위험한 상태에까지 이르렀던 것입니다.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7개월 전에 있었던 유성기업 폭력 사태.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유성기업에 대해서는 많은 이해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유성기업은 1959년에 설립된 아주 유서 깊은 벌써 역사가 60년이나 된 이 제조업 기업입니다. 지금은 현대자동차의 납품, 자동차용 엔진 부품, 대표적으로 피스톤 링이라든가 또는 에어 컴프레서 또는 실린더 라이너 이런 것들을 생산을 하는 연매출 수천억 원의 생산직 직원만 500여 명이 있는 대표적인 직원이 500여 명 정도 되니까 대표적인 이 중견업체죠. 지난해 11월 노무 담당 상무, 이 사람 이제 이 유성기업은 사실 2011년서부터 노조 설립과 관련된 엄청난 노사 분규를 겪고 있습니다. 회사 측도 잘못한 게 많습니다. 노조를 와해시키고 노조를 무력화시키려는 몇 가지 여러 가지 작업으로 인해서 형사소송을 당하기도 했고 현재도 그 경영주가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노무 관련 업체에게 돈을 준 혐의로 노조가 배임죄로 고발을 했습니다. 자, 이런 오랜 노사분규 이런 역사에서 폭력과 갈등이 일상화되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재차 주장하지만 노사분규라고 하는 것은 있을 수 있는 일이다. 이것을 합법적이고 합리적인 방법으로 풀어나가야지 절대로 폭력에 의존해서는 안 된다. 폭력에 의존하면 회사도 국가도 노조도 다 망한다. 유성기업, 그 좋던 유성기업이 현재 어떤 상황이 되어 있느냐. 한 해 매출이 2,400억 정도로 줄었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영업적자가 86억 원이나 됐습니다. 그런데도 이 민노총 유성기업의 노조는 다시 총파업하겠다고 예고를 하고 있습니다. 내일 모레 월요일 상경에서 대규모 집회를 갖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42개의 사항이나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자신들이 그렇게 끔찍한 폭행을 가했던 사장이 보는 앞에서 감금을 해서 약 1시간 40분 동안 폭행을 해서 눈 밑 이 뼈 함몰 그리고 코뼈 골절, 전치 12주의 폭행을 당했던 그 상무, 노무 담당 상무, 이 상무는 2014년에 입사를 해서 2014년 이전의 끔찍했던 노사분규하고는 관련이 없는 인물입니다. 이 상무를 해고해라. 두 번째, 회사가 만든 이제 이 민노총은 약 한 270여 명 정도의 생산직 조합원을 가지고 있고, 회사가 다시 생긴 이 민노총에 협조하지 않는, 파업에 참가하지 않는 제2노조는 약 220명의 종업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제2노조를 해체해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주장을 요구사항으로 내걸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회사가 그동안 노사 분규와 관련해서 제기했던 형사소송과 각종 손해배상을 철회해라. 그리고 심리치유 휴가라는 이런 명목까지 내걸고 있습니다. 심리치유 휴가에 필요한 경비와 휴가 일수를 제공을 해라. 시청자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에게 다시 묻습니다.
대통령 당신은 청와대에서 얼마나 편합니까? 이 주말이 그렇게 편합니까? 그 작은 우파 천막, 우리 공화당 천막에 흥분을 했던, 제가 해리 증상이라고 얘기를 했던 이런 식의 이상한 어떤 심리적인 폭발을 보였던 문재인. 정말 이제 많은 국민이 불안해하는 민노총에 대해서 그 등 따숩고 배부른 청와대 내에서 민노총을 규탄하고 엄정한 법 집행을 강조하는 트위터 한 방이라도 왜 못 날립니까? 감사합니다.